그거를 정전기력, 다른 말로 정전력이라 부르는데 두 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얘기합니다. 자, 두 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 얘기 나오면 바로 무조건 이 쿨롱 법칙을 써야 되는데, 자, 그럼 우리 간단하게 볼까요? 여기 플러스와 플러스를 갖다 놨어요. 자, 일정 일직선상 거리에 떨어진 거리에 플러스를 갖다 놓으면 서로 밀려 나가려고 하겠죠. 뭐라고요? 이게 반발력. 그래서 서로 같은 뭐 동종의 전하를 놓으면 반발력이라는 힘이 생기고, 요번에는 자, 여기가 플러스고 마이너스입니다. 일직선상 떨어진 거리에 갖다 놓으면 이 플러스로 붙으려고 하고 마이너스도 서로 붙으려고 하겠죠. 서로 땡기는 것을 인력 또는 흡입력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이종이란 말을 쓰고 이종은 서로 다른 뭘 얘기합니다. 자, 서로 흡입하려는 힘이 생긴다. 근데 요새는 요 흡입력을 흡입력을 흡인력 또는 짧게 인력이라고도 쓴다는 거 알고 계셔야 돼요. 자, 흡입력, 인력 또는 흡입력 이렇게 쓰니까 자, 혼용으로 세 가지를 쓰시면 됩니다. 결국 이 쿨롱의 법칙을 확인해 봤더니 힘의 크기는 두 전하량의 곱에 비례하고 떨어진 거리엔 당연히 제곱에 반비례한다는 겁니다. 자, 이제 왜 그런지 잠시 알려줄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힘의 방향은 두 전하 사이에 일직선상에 당연히 존재하죠. 왜? 서로 일직선상에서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서로 땡기려고 하고 밀려고 하지 다른 쪽에서 생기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 힘의 크기는 매질의 상수의 관계가 있다라고 돼 있네요. 어, 이제 정작에서는 뭐냐? 자, 보세요. 자, 벌써 글씨가 전류에 의한 자기장 이렇게 나왔네요. 그러면 요거는 자, 자기장권의 오리지널 파트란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어, 요 전류에 의한 자기장은 자, 사실 여러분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우리 에, 아시겠지만 우리 속도라는 것은 속도, 물리적인 속도는 어떠죠? 자, 물리적인 속도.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어, 물 위에 배를 띄워서 가면 물살이 일어나고 이런 식으로 소용돌이가 일어나요. 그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공을 던져도 이 공이 공기중을 뚫고 가느냐고 어떻게 돼요? 자, 당연히 공기의 흐름을 바꿔주면서 공이 뚫고 나갑니다. 아, 만약에 제가, 제가 뭐 그림 잘 그렸죠? 어, 제가 어, 여기서 열심히 뛰어간다면 분명히 중간에 공기 흐름이 바뀔 거예요. 자, 그런데 자, 맥스웰이라는 사람이 이런 생각을 했어요. 맥스웰, 맥스웰이라는 학자가 있는데, 자, 전파공학의 선구자죠. 자, 왜 이, 이 전기는 분명히 이 금속도선에 전류라는 거, 즉 어, 시간당, 시간당, 초당 그 전자들이 모여서 흘러가는 이 금속도선은 주위에 아무 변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 변화가 없는 게 아니더라 이거죠.
에, 인간이 알고 있는 모든 물성치는 속도가 발생하면 주위에 매질이 바뀌거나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자, 이 맥스웰이라는 사람은 그걸 확인한 거죠. 자, 바로 도선의 전류가 흘러가면 주위에 반응이 없지만 이 주위에 뭐가 생긴다? 바로 여러분들이 아시는 유전체 변화에 의해서 유전체 내에서 전속밀도의 시간적 변화만큼 바로 뭐가 생긴더라? 자기장이 생기더라 이거죠. 그래서 자계를 발생시킨다라고 얘기한 사람이 맥스웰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재차 연구한 사람이 누구냐면 암페어라는 사람입니다. 암페어. 그래서 암페어라는 사람이 자, 그거를 확인해 본 결과 자, 이 도선의 전류가 흘러가는 방향이, 방향이 있다면 이 흘러가는 방향에 항상 자, 요 방향으로 자기장이 맴돌더라 이거죠. 그래서 이거를 뭐라 하냐면 암페어 오른손 법칙이라 해서 바로 암페어는 전류에 의한 자계 방향을 결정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엄지는 전류가 흘러가는 방향, 네 개의 손가락은 자, 손을 마는 방향이 자기장이 도는 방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 기호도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좀 알고 내용을 들어갑시다. 그래서 이 자기장이 도는 것을 확인해 봤더니 도선에 전류가 흘러가면 자, 항상 일직선상 떨어진 거리 R이 있을 때 자, 자기장이 자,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수직 상태로 도는데 이런 식으로 맴돌더라 이거죠. 이런 식으로. 그럴 때 들어가는 방향이 있고 나오는 방향이 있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나오는 방향은 이렇게 해서 점을 찍기로 하고 자, 들어가는 방향은 이렇게 해서 정리했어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먼저 시간에 저한테 들은 게 있죠. 자, 자기력선의 특성은 전기력선과 틀리게 두 가지가 추가적으로 틀리다 그랬어요. 자, 전기력선은 자기 스스로 폐곡선이 될 수 없는데 바로 얘는 엔에스 공전관계 때문에 엔에스에스로 루프가 형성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자, 폐곡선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했었죠. 이건 뭐냐면 항상 엔에스는 공전입니다. 자, 바로 뭐 때문에? 전자의 자전현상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이 도는 방향의 원리에 의해서 자, 바로 요쪽 나온 쪽을 뭐라 한다고요? N극이라고 정하자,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들어가는 쪽을 뭐라 하자? S극이라 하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예, 우리가 학교 다니면서 엔에스 극성의 자석은 갖고 있었으나 자, 왜 우리는 N이라 부르고 왜 S라고 부르는지는 자, 이제 자기장을 들으면서 알게 됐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여기 N극 S극이 있을 때 이 자석을 잘라낸다 하더라도 다시 여기 뭐가 생긴다고요? 또 S극이 또 생깁니다. 또 이 자석을 다시 자, 또 잘라낸더라도 엔에스는 항상 공전입니다. 즉 N만 존재할 수 없고요. S만 존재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요렇게 도는 방향 때문에 자, 들어가는 방향은 S극, 나오는 방향은 N극이라고 정했기 때문에 엔에스는 항상 공전입니다. 자, 그래서 요런 식으로 정리했고, 그러면 이렇게 자기장이 도는 걸 뭐라 하냐? 요거를 뭐라 불렀냐면 자로길이다 라고 불렀어요. 자, 자기장이 도는 관계를 자, 자기장이 도는 길을 자로길이라고 부르고 기호를 L로 이렇게 쓴 거죠.
그래서 자, 항상 요렇게 도는 요 자계는 이런 관계가 있다라고 얘기한 사람이 바로 암페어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암페어를 다른 말로 앙페르라고도 부르고 암페어라고도 부르니까 자, 두 개를 혼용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왜 두 개를 혼용으로 알고 계시냐면 이유가 있습니다. 자, 앙페르, 암페어. 자, 요거는 아직까지도 혼용으로 쓰고 있는데 암페어 오른나사 법칙, 자, 앙페르 오른손 법칙, 자, 혼용으로 같이 씁니다. 왜냐하면 원래 암페어라는 스펠링이 암페어라는 얘기인데, 자, 요거를 자, 불어 개념으로 읽으면 앙페르가 됩니다. 그래서 자, 지금 우리 혼용으로 쓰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암페어 또는 앙페르 오른손 법칙, 자, 두 개 용어를 혼용으로 쓴다는 거 알아두시고, 그러면 이 암페어 오른손 법칙에서 이 사람이 한 게 뭐냐 이거죠. 자, 시험 문제 개별적으로 설명 문제로 내는 문제 바로 이겁니다. 자기력선의 방향을 결정했다는 거예요. 어떤 거? 방향. 이 방향을 결정한 사람이 누구라고요? 암페어다라는 겁니다. 다른 말로 암페어. 자, 그래서 전류인 자기장을 설명할 때 두 사람의 아주 핵심적인 사람인데, 먼저 암페어 오른손 법칙은, 자, 암, 앙페르 오른, 오른손 법칙은, 자, 두 개 용어 혼용으로 쓴다 그랬습니다. 자, 바로 전류에 의한 자기의 방향을 결정한 사람이다. 자, 그러면 자, 방향을 결정한다 그랬으니까 자, 이제 세부적인 내용을 한번 봅시다. 자, 직선 전류에 의한 자기의 자기장의 방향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자, 여기 요렇게 직선 전류가 있어요. 자, 직선 전류가 있으면 자기력선은 이렇게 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자, 임의거리만큼 떨어진 거리가 존재하니까 그 떨어진 거리에 대한 개념을 잡아주겠다는 거죠. 그래서 엄지는 엄지는 전류가 흘러가는 방향을 정하고 네 개의 손가락이 가, 감기는 방향은 자기력선이 도는 방향으로 정하자라 그랬어요. 그래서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요런 그림이 있는데, 자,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들어가는 방향은 X 표시로 해서 들어가는 거고 나오는 방향은 뭐가 된다고요? 요렇게, 그렇죠. 바로 점을 찍어서 표시한다 그랬습니다. 자, 이 말은 뭐냐면 어, 여러분들이 이제 에, 기본 이해를 통해서 자, 말 그대로 우리가 자, 단기기억을 장기기억으로 들어갈 때 자, 손가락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엄지는 전류고 손을 방향이 자기장이다. 그러면 그러면 자, 우리 요거 여러분들이 어차피 저랑 기기 수업도 들어야 되니까 상호관계를 먼저 정확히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여기가 전류가 흘러가면 바로 자기장은 일직선상에 떨어진 거리에서 이렇게 돈다 그랬어요. 그러면 요런 관계를, 요런 관계를 자기가 돈다고 합시다. 또는 자속이 돈다 해도 관계없어요. 자, 자기장이 돈다, 자속이 된다, 자기력선의 방향이다 라고 해도 관계없다는 거예요. 그럼 요거를 자, 지금 자, 여러분들한테 기본 설명을 하기 위해서 요, 이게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렇게 된 것을 제가 여러분들이 보는 화면에서 자, 똑바로 보게 되면 어떻게 돼요? 요렇게 보이겠죠? 자, 그러면 제가 요거를 요렇게 그려놓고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만약에 만약에 전선을 전선을 요런 식으로 말았다 합시다. 자, 요런 식으로 말았어요. 자, 요런 식으로 말았을 때 제가 전류를 이런 전, 전류에다, 이 전선에다 전류 이렇게 보내줘요. 그러면 암페어 오른손 법칙에서 어떻게 돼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자기장이, 자, 자기장 또는 자속이 요 안쪽으로 들어가겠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됐을 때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그죠? 그래서 아, 요 사이로 뭐 한다? 들어가는 자장이 생긴다. 아시겠어요? 자, 또는 자, 바로 이제 자계 이렇게 써도 된다 그랬죠. 어, 그러면 요거를 똑같은 그림에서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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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전류를 안으로 넣어봅시다. 요렇게 전류를. 그러면 전류를 안으로 집어넣으면, 자, 분명히 엄지손가락이 전류 방향이라고 했으니까 전류를 안으로 집어넣게 되면 자기장은 이렇게 돌겠죠. 그죠? 그래서 자, 바로 전류와 자속 관계는 구십 도를 이루면서, 자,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여기가 바로 이제 자속이 되면 여기가 전류가 되고 여기가 전류가 되면 여기는 자속으로 얼마든지 서로 구십 도 관계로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는 거꾸로 여기는 자속이 돈다는 거예요. 똑같죠. 자, 반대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전선을 갖다가 전류를 반대로 올려줘요. 저 전류를 반대로 올려주면, 자, 자기장은 이렇게 돌면서 중심부에서는 어떻게 돼? 바로 자기장이 나오겠죠. 그러면 자, 똑같이 마찬가지로 자, 전류를 나오는 방향으로 만들면, 자, 나오는 방향에서 자기장은 똑같이 이 방향으로 돕니다. 그래서 아, 결국은 자, 전류가 흘러가는 방향과 자속의 관계 조건은 결국 서로 구십 도 관계를 이루니까 여러분들이 자, 뭐 딱딱하게 얘가 자, 엄지손가락의 전류, 얘가 자기장이면 또는 자속이면, 자, 얘가 자속이면 얘가 전류다라고 보시면 훨씬 여러분들이 자, 빠르게 내용들을 잡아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바로 제가 여기다가 예를 하나 들면, 자, 씨비티 시험에 나왔던 거 예 하나 드릴게요. 자, 시험 문제에서 어떤 걸 내냐면 요걸 냈어요. 자, 여기에 바로 철심이 하나 있는데 코일을 요런 식으로 감았대요. 요런 식으로. 자, 코일을 요런 식으로 감고 전류를 이 방향으로 올려줬대요. 이 방향. 자, 전류를 이렇게 올렸을 때 여기에 있는 극성은 뭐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뭐 N극이든 S극이든 딱 찍으면 되죠. 그죠? 그러면 자, 요거를 어, 원래 내용으로 엄지가 항상 전류고 얘가 항상 자속이라고 알고 계신 분들은 자, 어, 다 틀렸다는 게 아니에요. 요 저 엄지손가락을 갖다 두고 요렇게 자장들을 말아버리면 이 방향으로 나오죠. 근데 얘가 전류가 일 때 얘는 자속, 얘가 전류가 일 때 얘는 전류가, 얘는 자속일 때는 전류를 아시는 분은 전류가 흘러가는 걸 그대로 이렇게 말아버립니다.
전류가 흘러가는 걸 그대로 말아버리면 손가락이 어디, 어딜 가리키죠? 여기를 가리키네요. 그러면 여기가 뭐 하는 거예요? 바로 나오는 방향이 되네요. 그럼 나오는 방향은 뭐라 그랬어요? N극이라 그랬죠. 자, 그러면 여, 이쪽에서는 들어가는 방향이 되겠네요. 그래서 S극이 되기 때문에 자, 여기에 기역의 자리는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N극 찍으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자, 이제 하나 더 배웠네요. 자, 우리가 단편적으로 오른손 법칙에 하면 전류 방향, 자속 방향 또는 자계 방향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러분들은 자, 얘가 전류면 얘는 자속, 얘가 자속이면 얘는 전류. 그래서 서로 구십 도 관계를 이루면서 상호 보완을 한다라고 자, 알아두시면 훨씬 편하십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오른손 법칙의 값입니다. 자, 중요한 건 방향 결정을 한다는 거. 자, 누가요? 암페어가. 이제 이 사람은 암페어는 어, 전류에 의한 자계 방향을 결정한 사람인데 비오샤바르는, 비오샤바르는 자, 이렇게 전류에 의한 자계 사람은 크게 두 사람이 있어요. 전류에 의한 자계 방향을 결정한 사람은 암페어. 어, 크기를 결정한 사람은 비오샤바르. 그럼 비오샤바르는 뭐냐면 전류에 의한 자계 크기를 결정한 사람이에요. 크기. 그래서 크기 얘기나면 비오샤바르. 방향 얘기하면 암페어나 암페어 찍는 거예요. 바로 시험 문제는 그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 사람은 무슨 얘기를 했느냐. 공식 보세요. 아, 얼마나 지저분해. 그죠? 예. 자, 바로 이 사람 무슨 얘기냐면 모든 전선은 일직선으로 쫙 펴져 있지 않다. 전선들은 이런 식으로 막 꼬여 있다. 그래서 여기에 전류가 흘러가면 이미 한 점의 자계를 구할 때, 자계를 구할 때는 이미 한 점의 자계를 구할 때는 여기서도 영향을 미치고 여기서도 영향을 미치고 구십 도에 관계되는 건 다 영향을 미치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한 점의 크기를 구하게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기능사, 전기기능사 필기에서는 요걸로 계산하라 이런 건 없으니까 공식을 찾으세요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 전체 값을 구하지 않고 미소자계를 구한 다음에 전체를 적분해서 구하는 그런 식을 만든 사람이 비오샤바르이기 때문에 공식 모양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기억하느냐? 자, 바로 델타 H는 사 파이 알 제곱의 아이티의 델타 L의 사인 세타라고 되어 있는데, 자, 바로 요거와 사 파이 알 제곱과 사인이 들어있는 거, 그것만 잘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공식 찍기 문제로 나오니까 반드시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 어, 우리 비오샤바르의 자, 이 도형에 의한 크기를 구하는 게 굉장히 많은데 기능사에서 대표적으로 시험 문제 정말 잘 내는 게 뭐냐면 원형 코일 중심 자계입니다. 원형 코일 중심 자계. 그 원형 코일 중심 자계가 뭐냐면 전선을 원형으로 만들어요. 이렇게 전선을 원형으로 만들고 여기에 전류를 흘려줘요.
그리고 중심의 자계를 구하는데 떨어진 거리가 R이라고 했을 때 그때 요 중심점의 자계는 얼마나 물어봅니다. 문제 안에서도 원형 코일 중심이란 말을 반드시 쓰니까 원형, 원형 코일 얘기 나왔다. 그러면 H는 이알분의 엔아이입니다. 이 파이 R이 아니에요. 요거는 비오샤바르 공식에 의해서 환산된 값이니까 공식도 단순하고 외우기도 좋으니까 자, 원형 코일 중심 자계 값은 반드시 하셔야 돼요. 그래서 H는 이 파이 R이 아니라 이알분의 엔아이다. 뭐라고요? 이알분의 엔아이. 자, 공식 찾는 거 및 찍는 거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왜? 어, 여기에 파이가 없으니까 어, 씨비티 시험에 일부러 파이를 많이 넣어줘요. 그럼 여러분들은 파이가 들어있는 게 답인 줄 알고 그걸 찍어요. 안 됩니다. 자, 비오샤바르 정의식에 의해서 구한 거니까 이알분의 엔아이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어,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이 정자계권의 투에 들어오면 먼저 전류에 의한 자계값 때문에 자, 요거를 자, 충분히 설명을 드렸으니까 자, 바로 요 내용은 자, 여러분들이 숙지를 해주셔야 다음 파트가 이제 점점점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집니다.